안녕 친구들, 누리나래의 누나 누나예요. 장난감들을 불러볼게요. 장난감 나와 뿅뿅. 스티커들이 이렇게 이쁘게 많이 있어요. 또 여기 보니까 귀여운 상자가 있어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빠밤. 오, 뿅. 봤나요 우리 친구들? 이 안에 용수철 인형이 있었어요. 이걸 가지고 우리 친구들이 한번 꾸며볼 건데요. 용수철 인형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 어떻게 이런, 이런 게 누르기만 했는데 지 스스로 이렇게 튀어나오느냐. 이건 바로 이 용수철, 이 용수철의 원리를 이용한 건데요. 이 용수철은요, 우리 친구들 알겠지만 볼펜들 이렇게 누르면은 까딸깍딸깍딸깍 하면서 볼펜 나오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볼펜 나오면 그 볼펜 안에 이 용수철이 있어서 이렇게 튀어나오는, 이렇게 걸려있다가 딸깍 할 때 뛰어나오는 그런 원리를 이용해서 만든 게 볼펜이에요. 용수철은 굉장히 많은 그 과학적인 원리와 실생활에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지금 재밌습니다. 사실 이게 굳이 뚜껑을 닫지 않아도 땡땡땡땡 덩덩덩 대문을 열어라 싹싹, 이게 뭔가 이거 음률 같기도 하고, 어, 우리 친구들 이거 매우 재미있게 활용할 수 있는 어, 내 스타일 교구인데요. 이것들은 그럼 왜 있느냐? 바로 용수철 인형을 꾸밀 거예요. 나는 요, 요, 요 아까 요 눈이 굉장히 아름다웠어. 짜잔! 나만의 용수철 꾸미기. 용수철 인형 만들기 놀이. 짜잔! 어떤가요? 어, 나는 용순이야. <laughs> 어, 눈이 막 살아있어요. 지금 보여요? 눈 되게 막, 막 이렇게 반짝반짝. 용순이야. 막 이런 눈빛으로 저를 쳐다보고 있어요. 그러면서 여기에 이렇게 하트 뿅뿅, 하트 뿅뿅도 한번 붙여볼게요. 하트 뿅, 하트 뿅. 어, 너무 귀엽다 이거. 이렇게 붙일 수 있다는 점. 이 앞에만 붙일 수 있는 게 아니죠. 뒤에도 있습니다. 뒤에는 남자 한번 꾸며보도록 할게요. 남자.
우리 아빠 눈 붙여보고요. 아빠 눈. 아빠 눈 붙여보고, 그리고 여기 수염. 우리 아빠 수염. 아빠가 마법사인가봐. 아빠가 마술사인가봐. 어, 수염. 그리고 나는 넥타이까지. 넥타이. 짜잔. 어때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여러분? 어쩜 용수철 인형 너무 귀엽다. 이거 이렇게 있다가, 자, 이렇게 넣었다가 어머 답답해, 열어줘. 뿅! <laughs> 이렇게 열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친구들끼리 서로 붙여놓고 너는 용순이 나는 용철이 이렇게 하면서 <laughs> 같이 놀면 재밌을 것 같아요. 용수철 가족, 용수철 마을이 되겠대요. 우리 친구들끼리 다 하면. 그리고 이 상자 또한 꾸밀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상자 또한 여기에 보면
앞에는 요 상자 모양 선물 상자처럼 이렇게 붙여볼 수 있겠고요. 또 이 상자 자체도 얼굴 모양 만들면 되겠죠. 나는 상자도 얼굴로 만들겠어. 자, 얼굴로 만들겠습니다. 자, 이렇게 피에로 모양의 이렇게 하하, 예상, 예사롭지 않아요. 지금 이렇게 별 모양까지 있어. 이렇게 어때요? 상자도 우리
우리 친구들이 인형처럼 이렇게 꾸며볼 수 있어요. 이 스티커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다양도로 활용할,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우리 여기에서 보면은 이 박스가 있잖아요. 이거 그냥 버리지 말고 옆에 색종이로 이렇게 붙여주세요. 이렇게 이면지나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도화지 같은 데다가 이제 게임판을 만들 거예요. 자, 여기는 우리 집, 그리고 여기는
유치원. 이렇게 오는 길에 이렇게 이렇게 올 수 있도록 길을 만들고 이렇게 이렇게 일로 올라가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또 여기는 꽝! 여기로.
이런 식으로 우리 친구들이 게임판을 만드는 거예요. 게임판을 만든 다음에 여기에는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주사위를 만드는 거예요. 주사위를 만들어서 이거는 주사위 말이 됩니다. 게임 말이 되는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짜잔! 이, 똥, 하나, 둘, 삼, 사, 일, 이, 삼! 으아! 꽝! 꽝 됐어. 다시 돌아가. 한 칸 뒤로. 이런 식으로 우리 친구들이요, 꽝에는 용수철 인형이 뿅 하고 뛰어나오는 걸로 하면 훨씬 재미있게 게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친구들이 다양하게 꾸며도 보고 여러 가지 게임 말로도 활용해 보고요. 또 우리 여기 용수철 인형을 가지고 친구들과 용수철 나라도 만들어 보고 또 다양하게 이 용수철 게임을 가지고 다양하게 활용해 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활동북에는 이렇게 여러분들이 재밌게 그려볼 수 있는 용수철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여기에 이 그림에 있는 스티커 모양에 있는 그림을 그려보기도 해봐도 되고요. 또 나만의 용수철, 뭐 달 모양 용수철이라든지 빵 모양이라든지 야구공 모양이라든지 여러 가지 모양의 용수철을 한번 그려보면 되겠습니다. 용수철 인형을 그리면서 다양하게 변화할 수 있는 이런 또 동물들도 있죠? 그 동물이 뭐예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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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멜레온! 생태 프로젝트의 이번에 주제는 카멜레온입니다. 우리 여러 모양 저런 모양 그런 모양으로 변했던 용수철처럼 우리 카멜레온은 어떤 종류의 또 동물인지, 또 그 종류의 동물에 대한 내용들, 색깔이 또 왜 변하는지, 어떻게 변하는지, 또 여기에 관련된 우리 또 삼, 우리 카멜레온이 먹는 먹이는 뭔지, 또 색, 뭐 개수, 색깔 여러 가지 다양한 내용을 가지고 프로젝트 활동도 해보세요. 자, 이렇게 용수철 인형과도 재밌게 놀고 이 통으로도 게임 주사위를 만들어보고 또 생태 프로젝트와 함께하는 다양하고 풍성한 놀이까지 우리 친구들 하나도 놓치지 마시고 재밌게 놀다가 다음 시간에 만나요. 다음에도 누나랑 놀자. 안녕!
아이렘넌트에듀.